붙박이장이 있었기 때문에 뒷부분으로 전혀 통기가 안 되는 상태였기 때문에 벽지 안쪽으로는 오염이 굉장히 심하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. 그 벽면으로 흐른 결로수 자체가 지금 오염 상태가 굉장히 심하고요. 벽체로 보시면은 상단이나 하단 부분으로 전반적으로 다 곰팡이가 있는 상태고요. 오늘은 저희가 동대문구에 위치한 아파트 베란다 단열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본 현장은 최상층입니다. 아파트 제일 끝쪽에 있고 베란다 부분에 결로로 인해서 곰팡이가 굉장히 심하게 발생한 상태입니다. 저희는 이제 곰팡이 제거하고 이보드 30cm 단열공사와 바이오 세라믹 항균 도료 작업까지 진행할 예정으로 있고요. 총 도장 포함해서 단열공사 2일, 그 다음에 페인트 하루, 그래서 총 3일 작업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 벽면의 상태는 지금 영상처럼 오염이 굉장히 심합니다. 마치 불에 그을린 것처럼 끓음 생긴 것처럼 곰팡이가 심하게 지금 피어있는 상태고,
예, 곰팡이가 좀 상당히 심한데요, 팀장님?
예, 여기가 지금 또 오랫동안 방치도 됐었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누수가 되면서 이 공간 내에 습이 엄청 많이 차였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내장재 자체가 습기를 머금어서 이게 지금 이렇게 벽지 위로 곰팡이가 굉장히 많이 발생한 상태거든요.
아,
이게 방치가 얼마 정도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
수년간 됐다고 알고 있거든요. 뭐 그 이벤트 통해서 또 어려우신 분들 도와주시기도 하시던데. <laughs>
네, 그래서 저희가 곰팡이 같은 경우 심하신 데가 꽤 있어요. 근데 거기가 이제 비용이 이게 사실 시공이 워낙 또 이렇게 곰팡이 심하고 이러다 보면 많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부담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특히나 이제 좀 형편상 좀 어려워서 시공 못 하시거나 또는 이제 환우 가정이거나 여러 가지 좀 취약계층 위주로 저희가 선정을 해가지고 시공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1년에 2번씩 하는데 지금 저희가 2회차까지 이제 진행했고 이제 또 3차로 하반기 때 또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.
예. 클린헌터의 임채영 팀장님.
예, 클린헌터 임채동 팀장이요. <laughs> 임채동 팀장님.
팀장님, 예, 고맙습니다.
예.
조명이 저희가 이제 작업 때문에 지금 꺼놓은 상태인데 새까맙니다. 지금 천장. <laughs> 특히 주방 쪽 같은 경우는 이게 누가 검은색 페인트로 칠해놓은 것처럼 새까맙니다. 이게 비교해 보시면 곰팡이 없는 부분, 곰팡이 있는 부분, 상당히 심합니다. 단열공사를 진행할 예정으로 있고요. 지금 세탁실 베란다를 보고 계십니다. 이 부분은 저희가 GCS 보드 요번에 새로 나온 백색으로 되어 있는 신형 제품이 있습니다. 이 제품을 이용해서 저희가 단열공사 진행할 예정으로 있고요. 이 부분은 바이오 세라믹을 이용해서 저희가 항균 도장까지 작업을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 여기 뒤에는 더 심하네.
벽지까지 뚫고 나온 곰팡이. 옷장으로 막혀 통풍이 되지 않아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.
콘센트가 결로 심한 부분에 있기 때문에 겨울철 같은 경우는 여기 결로수 맺히면 이거 합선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위험할 수 있거든요.
곰팡이 제거 작업은 크게 곰팡이 제거와 단열 처리로 구분. 두 가지 과정이 같이 이루어져야 완전히 곰팡이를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제일 먼저 하는 일은 곰팡이가 핀 벽지 제거. 조금이라도 곰팡이 흔적이 있는 곳이면 남김없이 걷어냅니다.
조그만 곰팡이라도 빨리 발견이 되면 발견 즉시 빨리 제거하고 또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지 않으면 지금 이 고객님 댁처럼 이렇게 광범위하게 퍼지거든요.
장롱에 있어서 발견할 수가 없잖아요.
그쵸. 근데 이게 보통은 곰팡이 자체가 예를 들어서 장롱 뒤다 그러면 이 모서리 부분, 면과 면이 맞닿는 모서리 부분에서 여기서부터 먼저 펴요. 그래서 보통 장롱 틈이 좀 있거든요. 후라시나 이런 거 비춰보시면 거기 얼룩이나 이런 게 있으면 이 뒷부분에도 곰팡이가 좀 있다고 판단을 하시고 빼보시는 게 좋거든요. 면과 면이 맞닿는 모서리 부분이 보시면 유난히 심하잖아요. 겉지를 찢어보려고 하는데요. 성준 씨 이거 한번 잘라봐요. 뒷부분으로 이 실크 벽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곰팡이 오염이 굉장히 심합니다. 이거.
아, 이거 출근해야 되겠다. 오늘은 종로구 통인시장에 있는 주택 현장에 나와 있고요. 지금 옥상 탑 부분 있는데 계단식 쪽으로 해서 곰팡이가 지금 발생이 되어서 저희가 곰팡이 제거하고 곰팡이 방지 항균 페인트로 도장 마감을 하려고 오늘 현장에 도착했습니다. 한번 뒤에 한번 요거 한번 뜯어볼래요? 뒤에 다 뜯어봐. 잠깐 멈춰봐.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단열 벽지로 해서 임시로 이제 단열 공사를 해 놓으셨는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쪽에 이 실크 벽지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 안에가 뭐 다 썩었습니다. 지금 뭐 냄새도 굉장히 심하고요. 이 뒷부분으로는 지금 이제 석고가 되어 있는데요. 이 석고 자체 안쪽으로는 단열이 없습니다. 왜냐면 저희가 어떻게 하냐면 이 안방 쪽을 저희가 2층 단열을 했기 때문에 거기도 똑같이 석고가 있었지만 안쪽에는 이제 단열층이 전혀 없었고요. 여기도 똑같습니다. 저희가 일부를 좀 뜯어봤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에서는 결로가 생기는 상태에서 단열벽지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통기도 안 되고 안쪽에 습기가 쌓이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 썩었습니다. 특히 이게 지금 안쪽에 오염된 벽지나 이런 거 전혀 제거 없이 그냥 위에다가 지투본드로 해서 지금 이제 아이소핑크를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안쪽에서 다 썩었습니다. 결로가 발생하면서 안에 종이 자체가 벽지가 젖고 그 이후에 곰팡이가 이렇게 굉장히 심하게 광범위하게 퍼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요.